이 게임 내가 홍보한다. 자, 그렇게 하도 많이 하라고 난리였던 저스트 RPG. 그 소문의 저스트 RPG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야, 깜짝이야. 최초의 마법사는 노예였다. 그는 사고로 무너진 신전에 갇히게 되었고 커다란 돌에 깔려 육신을 잃었지만 신전의 기운 탓에 그의 영혼은 무너진 신전 잔해 속을 맴돌았다. 수십 년 동안 고통과 갈망이 원동력이 되어 자신의 영혼을 실체시키는 데 성공해왔고 다 썩어가는 자신의 육체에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었다. 그리고서 세상 밖에 나왔다. 신전이 무너져 자신의 권위가 떨어질 것을 두려워한 영주는 볼터는 입막음을 위해 죽은 노예들을 가족들을 모두 학살했고 이 모든 사태를 인지한 노예 페트로스는 절망했고 분노했다. 뭐 어쨌든 그렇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들을 막기 위한 나의 여정이다. Just RPG. 아무튼 RPG라는 거죠. 그 감동 실화가 이제 시작했다네요. 로딩조차도 도트야. 이 정도면 마크로 표현할 수 있죠. 보겠습니다. 경험치 게이지. 위에가 경험치고 체력, 마나, 스태미나. 장비 아이템 구입, 강화, 승단을 담당하고 있으며 국가의 지원을 받아 레벨 15 이하의 아이템을 무상으로 지급하고 있다고? 개사기인데? 마나 회복, 훈련소, 일정 시간마다 레벨에 따른 골드를 지불하면 경험치를 얻을 수 있고, 채굴권. 뭔가 되게 많은데요? 재밌어 보이는데? 뭔가 약간 게임 구성 자체는 되게 내 감성이야. 제가 좋아하는 RPG 감성을 다 가지고 있어요. 강화에 필요한 소울스톤과 승단에 필요한 크리스탈 혹은 골드를 랜덤하게 얻을 수 있다. 골드를 지불하면 레벨 근처에 근접한 아이템을 랜덤하게 획득할 수 있다. 퀘스트를 받을 수 있다. 라네요. 이걸 누르는 건가? 상점.
필요한 장비가 있나 보군.
오, 더빙도 돼 있어. 이거 다 무료야, 이거? 어? 다 무료네? 뭐가 제일 좋죠? 장비 한번 봐야겠다. 아, 이게 점프. 뭐야 이거? 포탈 버튼, state 버튼, 인벤 버튼, 스킬 버튼, 뭐 캐시 샵인 것 같고. 장비는 어떻게 쓰지? 장비는 어디서 입죠? 아, 이렇게. 오! 자, 일단 장비 창 한번 보자. 반지, 목걸이, 팔찌, 그리고 반지 4개. 이렇게 알았어. 야, 다 내놔.
이대로라면 필요한 장비가 있나 보군.
일단 얘는 팔찌인 것 같고 반지는 안 파네. 다 똑같네, 가격은. 다 똑같고. 다이아몬드. 검은 이런 거는 보통 이제 빠른 공속 그런 게 짱이죠.
간단한 장신구. 쓰레기만 주네, 템을. 딱 보니까 템을 쓰레기만 주네요. 매우 빠른 공격 속도. 이런 게 좋죠, 보통. 레이피어. 이것도 괜찮네. 빠른 공격 속도. 이게 딱 괜찮은 것 같고. 공속엔 공속이다. 사슬이 아까 보니까는 공격 속도를 올려주더라고요. 자, 장착, 장착, 장착. 방패 같은 건 못 찾아보네. 이 갑옷을 계속 강화하는 건가 봐요, 보니까. 이거는 뭐지? 왼쪽 위에? 와, 이게 공속이 빠른 거야? 이거 한번 눌러봐야지.
이곳은 내 한평생을 바친
안물.
난 떠돌이 물약상인이라네.
비싸네. 한번 사냥터로 한번 가보죠.
세공사였지만
일로 가면 가는 건가? 아,
당분간 만신창이로 지내.
쥐 있다. 싸우는 게 너무 약간 저렴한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수련의 징표, 비전탄, 결의의 함성, 보호의 영역. 뭐 스킬은 의미 없고 계속 가는 건가 이렇게? 뭔가 컨트롤도 못하게 돼 있는데요? 공격 중에 캔슬도 못하고? 아닌가? 컨트롤 가능한가? 이거 약간 씹히는데 공격이? 아, 이거 판매하면 꿀 아니냐고요? 뭐 돈 안 나오게 해놨겠죠, 제작자라면. 내가 제작자면 이거 돈 안 나오게 해놨겠지. 그럼 게임 터지는데. 나 언제까지 이거 쥐만 잡냐? 아, 퀘스트 받고 가라고요? 오, 역시 고인물. 퀘스트. 출석 체크. 쥐. 받은 건가 이게? 이건 뭐야?
자네가 최고의
훈련소. 아, 여기서 이제 잠수 탈 땐 여기서 이제 세워놓고, 아, 여기서 이제 세워놓고, 얘는 1,000원.
훈련도 끝났으니 시험 삼아 나가서 뭔가를 좀 부셔보지 그래.
내가 좋은 걸 주워왔는데 약간의
템을 받은 건가 지금?
예를 들어 마스터라든가.
이걸 주도록 하지.
받았네. 이거 어디다가 세워놓지? 아바타 이런 것도 있고. 얘는 어디다가 두죠? 여기로 설마 이거 하나하나씩 먹어야 돼요? 하나하나씩 먹어야 되는 건가? 판매 0골드. 0골드죠 여러분들? 이거 하나하나씩 먹어야 돼요 설마 여러분들? 진짜? 트루로? 아, 여기 있네 위에. 13레벨.
점프해서는 이동이 안 되네. 얘 50마리 잡으라고 했죠? 얘 50마리 잡으면 퀘스트 완료가 뜨나 그냥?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약해? 나 뒤져. 안 뒤지죠? 뭔가 이건 방송용이 아니라 이거는 그냥 심심할 때 제가 방송 끝나고 하기 재밌을 것 같은데요? 회색쥐. 얘도 50마리, 얘 50마리, 갈색쥐 50마리 잡으라고 했었나? 아, 회색쥐 50마리였다고요? 레벨업 했어. 이제 할 수 있네. 비전탄. 최대 마냐량의 100%만큼 피해를 가합니다. 차지. 얘가 좋은 것 같은데? 뒤에 계속 있네. 이건 뭐야? 약점주의. 패시브. 초토화 폭발. 비전 포구. 이거 하나 올리면 될 것 같은데? 오, 개쎄! 마나가 빨리 나네, 대신. 이렇게 때릴 수 있나? 공중에서 안 써지네. 오, 개쎄. 와, 오지는데요? 다른 몬스터다. 뭐지, 이게 좀 기다리면은 체력이 차네. 개사기네. 이거 검 쓰는 호구가 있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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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오! 승단은 뭐지?
무엇 자네가 성장한 만큼
승단. 강화.
쏘울 수 장비를 줘보겠나.
템을 벗어야 되나 보네.
더 강력하게 만들어주겠네.
세 마리. 돌연변이 쥐. 아, 이거 그냥 스토리 없이 이렇게 계속 하는 게임입니까? 그런 거 같은데? 이거 뭐 스토리도 있고 진행도 가능한 겁니까? 뭐 여기도 이제 저게 나오네. 아따 아파 불어. 스토리가 없는 것 같은데? 메인 퀘스트가 없는데요? RP 자체. 레벨 지금 3인가? 레벨업 한 것도 모르겠다. 레벨 3이네. 비전탄. 레벨업 뭐가 달라지나? 스토리 보스 같은 게 있다고요? 회색쥐 다 있고. 이거 비전탄은 그 사정거리가 없는 것 같은데? 와따 겁나 세.
오메 죽는 거. 자, 거의 다 죽어가고 있고. 오, 두 마리였어. 한 마리인 줄 알았는데. 오, 뭐야, 다음 페이지로 갔어. 메이플을 볼 것 같다고요? 무슨 말씀이세요? 이거 나름 매력적인 게임이에요. 핸드폰으로 이런 게임을 할 수 있다니 되게 고전적이잖아요. 아, 내가 물약을 먹어서 차는 거구나 이게. 가만히 있어 차는 게 아니라. 스토리 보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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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얘가 오염된 쥐구나.
않겠어.
오, 안 맞아. 이게 조금만 낮아도 안 맞네.
넌 이 땅을 밟을 자격이 없다.
와, 장착. 뭔가 오지는 검을 얻은 것 같은데요? 말도 안 되는 검을 얻은 것 같은데? 아, 공속이 이렇게 낮구나. 왜 이렇게 약해 보이지? 왜 이렇게 약해 보이지? 엄청 좋은 아이템일 텐데 분명. 나가다 들어오면 또 보스 생기나? 근데 검 사용 안 하죠? 검 계약하죠? <clears throat> 검 너무나도 약하죠? 비전탄이 최고인 것 같아. 사실상 검밖에 무기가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은 검보단 다른 아이템이 더 좋아 보이는. 마 온나. 아, 이렇게 못 몰아 쓰면은 검이 더 좋겠다. 근데 내가 죽죠? 오! 오케이. 야, 물약 봐라. 오염된 쥐는 한 번만 나오나 보네. 안 나오네 이제. 오쥐가 없네, 오쥐. 와, 따 뭐야 얘네들. 검은 스플래시가 있네요. 오케이, 여기까지. 저스트 알피지 했었다.